네, 이런 경우에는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정부이십사라는 홈페이지나 그 다음에 시, 군, 구, 읍면, 동사무소에 방문하시면 상속인께서 이제 돌아가신 고인의 재산과 채무를 이제 일괄되게 확인할 수 있는 서비스를 국가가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는 굉장히 편리하게 고인이 되신 분의 채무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다만 주의할 점은 고인의 사망일이 속한 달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만 신청이 가능하시다는 점입니다. 만약에 사망 후 육 개월이 지났다면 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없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재산과 채무를 확인해야 하는데요. 우선 부동산에 관해서는 시청이나 구청에 있는 토지과에 방문하시면 지적전산자료 조회라는 것이 있습니다. 상속인께서 방문하셔서 확인을 해보시면은 고인 명의의 부동산이 전부 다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금융 채무에 관련해서는 금융감독원에다가 이제 일괄해서 신청을 하시면은 은행권이나 이런 금융에 관련된 재산 그리고 채무에 대해서 일괄 조회를 할 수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
신청 자격 요건은 뭐 친자나 뭐 가족에 대한 겁니까?
아니요, 상속인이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는 사망신고를 하러 가셔서 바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본인이 상속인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가족관계 증명서나 이제 사망신고서를 가지고 가면은 동사무소 등에서 사망신고를 수리하실 때 바로 이 서비스를 신청하셔서 일괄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버님의 채무와 재산을 확인하신 이후에는 상속 포기나 한정 승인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아버님께서 개인회생까지 신청하신 상태라면은 아마도 부채가 재산을 초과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 경우에는 상속 포기를 하시거나 한정 승인을 하시면 되는데 사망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하셔야 합니다. 상속 포기와 한정 승인은 간단하게 설명하면 포기는 재산도 받지 않고 빚도 받지 않겠다. 나는 상속인이 아예 아니다 라는 것이고, 한정 승인은 받기는 받는데 받은 재산 안에서만 빚을 갚고 더 이상은 책임지지 않겠다. 이렇게 구별할 수 있습니다. 상속 포기는 비교적 좀 간편한 절차입니다. 하지만 단점이 저 말고 후손이 상속인들에게 채무가 승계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질문자님과 동생분이 일 순위 상속인으로 상속 포기를 한다면은 이 순위, 삼 순위 상속인들에게 채무가 이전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다른 상속인들로부터 나중에 큰 원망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상속인으로서 받을 수 있는 사람을 모두 모아놓고 다 같이 상속 포기를 하거나 그렇지 않으면 한정 승인을 하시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한정승인이 조금 더 실무상 많이 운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선 다른 후순위 상속인에게 피해를 주지 않기 때문에 좀 깔끔한 일 처리를 할 수 있는 면이 있습니다. 한정승인을 하실 때 상속재산 파산 신청을 같이 하시는 방법도 제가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상속인께서 한정승인을 해서 재산을 이제 받았는데 채권자들이 상속재산 범위 내에서 빚을 갚으라고 막 연락이 오면 그 자체로 너무 스트레스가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어, 이 채권자가 더 있을지도 모르는데 내가 얼만큼 변제를 해야 되지? 그리고 이걸 어떻게 재산을 현금화해서 채권자들에게 나눠줘야 되지? 그 부분이 굉장히 스트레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상속재산 파산 신청이라는 제도를 활용하시면 한정승인을 하시고 파산 신청을 상속재산에 대해서 하시면 파산관재인 선임이 됩니다. 그럼 파산관재인께서 이 상속재산 전부 다를 현금화하고 그 다음에 채권 신고를 받아서 이 채권자들한테 평등하게 변제를 하면은 조금 더 깔끔한 일처리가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